우리 오늘 어, 함께 나눌 말씀은 이제 잠언입니다. 잠언, 잠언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 봅니다. 구약 성경 잠언, 잠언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 제가 말씀을 읽습니다. 일 절입니다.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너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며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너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이것이 네 몸의 양약이 되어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우리 십 절을 다 같이 할까요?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아멘. 우리 솔로몬의 잠언인데, 솔로몬이 이 땅에 살면서 자녀들도 많았고 정치가로서 왕으로서 다양한 경험을 했는데 특별히 하나님을 많이 사랑을 했죠. 중간에 실수도 많이 했습니다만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통해서 이 지혜의 말씀을 주옥 같은, 사실 별로 설명이 필요 없는 말씀입니다. 근데 우리가 꼭 깨달아야 할 것은 우리의 미래의 인생, 우리의 자녀들의 미래의 인생, 사실 어떤 일이 어떻게 일어날지 아무도 몰라요. 그때 내가 누구의 인도함을 받고 누구의 지도함을 받느냐 굉장히 중요한 문제죠. 나 혼자 모든 것을 다 결정하고 살아간다. 정말 외롭고 힘들고 위험한 일일 수가 있죠. 그 오죽하면 그 미국의 대통령도 즉위를 하면 강요들, 돕는 강요들도 있지만 고문단도 있고, 특별히 어떤 분들은 신실한, 대부분이 신실한 크리스찬입니다만은 영적으로 어드바이스라는 뭐 목사님, 조언자도 있는가 하면 뭐 그 가운데는 어 이 점성가 또 조언을 받는 그와 같은 글도 제가 읽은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을 누군가로부터 인도함을 받고 지도를 받는 것 굉장히 예, 중요합니다. 근데 나를 지으시고 세상을 설계하고 모든 것을 아시는 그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다. 이것 자체가 복이죠. 근데 우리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예수를 믿는, 하나님을 믿었던 어제의 백성들, 하나님의 법이 주셨습니다마는 그 법보다 법을 더 구체적으로 순종하기 위해서 막 율법 조항을 만들었어요. 사람이 만들었어요, 그거. 근데 사람이 만든 것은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하나님께서 주신 법을 우습게 무시, 무시해가는 그와 같은 일들이 많아요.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이 <laughs> 만들어 놓은 어제의 판례, 관례, 원리 이와 같은 것들 회의를 통해서 하는 거 중요한데, 이것을 이것 위에 있는 하나님의 법을 별로 중요시하지도 않고 생각하지도 않다 보니까 세상의 문제가 아, 많아지고 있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이 어떻게 보면 이 땅에 살아가는 것 문제의 연속이죠. 자녀도 문제고 나도 문제고 직장도 문제고 사업도 문제고 모든 것들이 다 문제인데, 인간관계도 문제고 이와 같은 문제들을 어떻게 풀어가느냐. 오늘 본문 사, 어, 솔로몬이 그래요. 어, 이와 같은 하나님께서 주신 법, 나의 법을 잊지 말라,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랬는데, 이 법만 딱 지키면 반드시 복을 받게 됩니다. 먼저 이 하나님의 인도함을, 하나님의 법을 딱 지키면 어떤 복이 있는가, 그것 먼저 좀 나누고 가기 원하는데, 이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리하면 그것이 내가 어떻게 한다고요? 장수한다 그랬어요. 많은 해, many years. 이 말은 장수한다는 거예요. 해를 많이 누리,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한다. 장수와 평강. 여러분, 장수만 하더라도 어, 복이 안 됩니다. 마음이 행복하지 않은데 오래 산다. 정말 지옥과 같은 거예요. 근데 장수도 하고 평강도 한다. 놀라운 복이죠. 그 다음 사 절에 어떤 복을 누립니까? 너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하나님께로부터 존귀함을, 어, 칭찬을 받고 사람에게도 인정을 받는다. 이것보다 더 큰 복이 없습니다. 물질은 많이 얻고 자리는 높은 자리에 올라갔는데, 아이고 어쩌다가 저 친구 저렇게 됐지? 욕을 얻어먹고 어, 백성들로부터 이를테면 원망을 듣고 어, 빨리 안 내려오냐. 그러니까 자기 편 말고 모든 백성들로부터 그야말로 어떻게 하다가 저와 같은 일들이 일어났지. 그건 복이 아니죠. 음, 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코 복된 삶이라 볼 수 없죠. 그래서 이와 같은 복, 한번 보세요. 장수, 평강. 그 다음에 하나님과 사람에게 인정을 받고 존귀함을 받는다. 여러분, 이건 놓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아, 하나님께로도 복을 받는데 이와 같은 복을 우리 가족들이 모두 다 누려갈 수 있도록. 그래서 근데 어, 이 복을 어떻게 누릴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 오늘 어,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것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는 것이라. 다른 것 없어요. 하나님의 법입니다. 성경이죠. 성경의 가르침의 기본은 딱 하나죠. 하나님을 공경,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도 말씀하셨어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것이 율법과 선지자의 첫째 되는 계명이다, 법이다 그랬어요. 이런 사업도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공경하는 마음으로 하면 반드시 성공합니다. 근데 어떻게 하면 작은 어, 투자로 많은 유익을 얻을까? 그렇게 하다 보니까 속이고 갈등 생기고 어, 경찰에 불려가고 이와 같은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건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여기 하나님의 법이 뭐냐? 똑같아요. 나의 법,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래서 그것이 구약이든 신약이든 자기 백성을 인도하는, 인도하는 그 안내, 인도하는 방편은 다르지가 않습니다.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법입니다. 그 다음에 성령의 인도하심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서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랬어요. 그리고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 그건 뭐예요? 말씀이죠. 그 말씀인데 이 말씀을 인도하실 도울 파라클레이토스라고 하는 단어가 보혜사입니다. 성령입니다. 우리를 돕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기도를 하더라도 나, 나 혼자 기도하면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지 못합니다. 성경을 토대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지도 인도하심을 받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어떤 문제를 닥칠 때 말씀을 보고 깨달으면 성령님께서 도우심으로 어, 기도하게 되어져 있고 반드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깨달음을 주십니다. 그게 주의 백성들의 복이라는 거죠. 이게 하나님의 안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공동체 성경 읽기 어, 어떻게 용케 어, 이번 달에는 음, 잠언, 공동체 성경 읽기도 잠언이더라고요. 예, 오늘 우리 큐티도 이 잠언을 하게 되어지는데 성경을 읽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신학의 선배들은 어, 성경 다른 순서에 따라서 성경 읽고 그 다음에 잠언의 말씀을 한 장씩을 꼭꼭 읽어라. 어떤 분은 시편. 그러면 그 말씀을, 말씀이 우리의 내리 우리의 삶 가운데 있게 되어지면 그 말씀이 우리를 인도하는 것입니다. 화를 내고 싶어도 그 말씀이 기억나서 절제를 하게 되어집니다. 다른 것 없습니다. 장사가 없습니다. 신앙생활 수십 년 모태신앙을 하더라도 말씀 없고 기도 없으면 교역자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우리의 신앙의 선배 시편 기자들의 특징이 바로 여기에 있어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공경하고 마음을 열고 그분께 뭐예요? 마음을 활짝 열고 기도했어요. 예를 들어 시편 이십칠 편 십일 절 보세요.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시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내 원수를 생각하셔서 평탄한 길로 나를 인도, 이렇게 기도하잖아요. 부르짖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려면 반드시 나의 영적인 주파수가 어디에 있는가, 세상에 있는가, 친구에 있는가, 아니 하나님의 말씀에 있는가, 그거 맞춰야 돼요. 어. 주파수가 다르면 <laughs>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깨달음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근데 엉뚱한 데 두니까 엉뚱한 소리만 계속해서 하는 거예요. 자기 경험만 이야기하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운동 좋아하시는 분, 자기 운동, 자기 운동만 이야기해요. 자기 관심 있는 분야, 정치에 관심이 있다. 남자들은 정치 이야기만 합니다. 물론 하셔야죠. 하는 게 잘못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베이스 캠프가 어디에 있느냐 중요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뭡니까? 이 복받는 쉽게 이야기하는 비결이라. 죄에서 떠나야 한다. 한번 따라서 합시다. 죄에서 떠나야. 자, 칠 절 볼까요? 칠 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칠 절. 시작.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그랬어요. 악을 떠나야 돼요. 근데 거짓과 불의에 떠나면서, 아니 내가 도둑질을, 도둑질을 하는 도둑놈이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내가 왜 이렇게 남의 도둑질을 하면서 해가야만 합니까? 이렇게 기도할 수 있을까요? 막 기도했다고 쳐봅시다. 그건 잘못된 기도죠. 떠나야죠. 악에서 떠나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부부관계가 나쁘고 인간관계가 나쁜데 하나는 왜 제게는 마음의 평강이 없습니까? 왜 이렇게 불행합니까?
이런 물음 자체가 건강한 물음입니다만은 어떻게 보면 그 물음 자체도 출발부터가 문제가 있죠. 거기서부터 떠나야 한다는 거예요. 악 가운데 있으면서 결코 복을 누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요, 하나님을 구체적으로 공경해야 합니다. 우리 구 절 십 절 다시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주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물질이 필요해서 이와 같은 것들을 요구했을까요? 프루시 이를테면 새 포도즙이 필요해서요? 천만에요. 이것을 통해서 이웃을 섬기고 하나님의 백성을 섬기는 마음을 내게 표현하라는 거예요. 그 자체가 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개업 예배 할 때마다 제가 특, 어, 이 본문을 함께 나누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업을 확 하다 보면 물질에 확 집중하다 보면 뭐 물질에 빠지죠. 벌벌벌 떨면서 어떻게 해서 번 돈인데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지혜가 있고 하나님의 법을 아는 사람은 여러분, 하나님의 허락이 아니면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날 수 없었어요. 하나님의 허락 아니면 은혜가 예수 믿을 수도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사업도 자녀도 모든 것, 질병까지라도 보호함을, 그 어, 악으로부터 보호함을 받을 수가 없는 것을 아는 자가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그래서 지금도 이제 가끔 생각나요. 음, 돌아가신 우리 교회를 잘 섬겼던 분이 일찍 돌아가셨는데, 음, 그분은 하나님 앞에 막 봉투에 자기 이름 써가지고 십일조를 내고 감사한 그렇게 기쁘대요. 참 귀한 어른이다. 이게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거예요. 음. 그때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보시고 어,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어, 그 오죽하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이죠, 율법을 이렇게 하면 복받는 비결 다 주었는데 뭐 십일조도 말이죠, 뭐 이 양 열 마리 있으면 비실비실하는 거 <laughs> 뭐 십일조로 내고 막 그렇게 했단 말이죠. 어, 그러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가 하면 십일조를 낼 때도 어떻게 하라는가 하면 아니고 줄을 세워가지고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열, 열 번째 되면 발로 탁 차 이쪽으로 가도록 그렇게까지 여러분 구약 성경을 한번 읽어보세요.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인간의 연약함을 알았기 때문에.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이 복을 받도록. 좀 죄송합니다. 이제 저도 나이가 됐기 때문에 다니면서 여러 교회를 봅니다. 목회자를 만나고 장로님들을 만나는 사람들을 보면 하나같이 똑같아요. 그분들은 교회를 중요시해요. 연약함이 그들에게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 백성들을 위해서 어떻게 섬길까, 교역자들을 어떻게 잘 섬길까 하는 마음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걸 제가 본다니까요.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봐요. 저는 오늘 아침에 특별히 이 메시지를 듣는 모든 분들, 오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복을 반드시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더 구체적으로 말씀하시면 내 창고가 <laughs> 가득히 차고 그래요. 과거의 농경사회 문화의 예, 표현이죠. 오늘날 여러분 뱅크 어카운트에 점점 점점 차, 차가고 어, 그래서 음, 그것 보아가지고 와 감사하다. 보통 사람들 그럴 수는 있습니다만, 아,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긍휼히 여겨주셨구나. 그래서 하나님의 복을 많이 누리기를 바라고, 그런데 이 복을 누리는 그 길까지 오늘 본문에 정확하게 안내해 주셨어요. 나의 법, 인자 진리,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세요. 악에서 떠나라. 너 스스로 잘났다고 생각하지 말아라. 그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어, 저와 여러분의 우리 자녀들의 모든 앞으로의 미래가 이 잠언 삼 장 오늘 말씀의 근거에서 순종할 때에 복을 듬뿍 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